네, 이곳은 풍류도 예술원 한켠에 네, 염소 농장입니다. 아이들이
하얀 애 먹었다.
먹이주기 체험을 하면서 자연과 교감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온 예삐 그린 시내가에서 분양받아서 왔습니다. 3, 4개월 됐는데 너무 귀여워요.
저거 제일 큰 애 있잖아.
보민아,
다 먹겠다고 자기 오줌도 먹었다.
왜 애들 찾아왔어? 네, 애들아 이제 수업 시간 다 된 거 아니야? 글쎄.
저도 찍어주세요.
주호, 우리 귀염둥이 주호 오랜만에 왔어요. 네, 우리 예삐 잘 키워보자. 시영이, 인서, 주호, 보민아, 어디 있다 왔어?
재수 왔다 지금 나 몇 시인지 모르겠어.
예삐. 올 봄에 심은 과수 33그루 99% 살렸습니다. 네, 완전 2, 3년 더 키우면 과수원이 또 될 것 같습니다.
시영아, 제발 가자. 니 찾느라 지금 내가 뛰어다녔다.
자, 얘들아, 이제 오후 수업 들어가고, 네, 잘 마무리해라. 어이, 예삐야 가자. 컴온. 얼씨구.